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제이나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상체 운동 해보실게요. 첫 번째 운동. 자, 두 무릎을 shoulder rest에 기대고 어깨 후면 운동 하실 거예요. 두 손을 우리 스트랩을 잡아서 앞으로 나란히 해주세요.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양옆을 천천히 나란히 옆으로 벌려주실 거예요. 마시면서 앞으로 제자리 왔다가 내쉬면서 옆으로 후 벌려주세요. 다시 천천히 가지고 오실 거예요. 자, 이때 손바닥은 바닥을 보면서 자, 머리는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우리 척추, 경추 다 일직선 만들어주세요. 마시고 제자리 놓고 내쉬며 양옆으로 팔이 길어져요. 마시며 천천히 돌아오실 거예요. 자, 이때 우리 허리가 꺾이지 않게 배를 내밀지 않고 중립 자세를 잘 만들어준 상태에서 코어 힘을 잘 잡아주세요. 마시며 가져오고 내쉬며 후 양옆으로 벌려주실 거예요. 횟수는 총 10번 진행해 주실 거고요. 우리 스프링은 노란색 하나를 걸고 진행을 할게요. 혹시나 나는 근력이 더 강하다 싶으면 파란색 또는 빨간색 강하게 걸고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그 대신 승모근의 힘이 가하지 않도록 우리 어깨 후면 삼각근의 힘이 들어갈 수 있게 우리 쭉 내쉰 호흡에 후 잘 펴주세요. 마시면서 가지고 오고 내쉬면서 흉복부를 조이고 다시 코로 깊게 마신 호흡에 복부는 수축한 상태에서 흉곽으로만 호흡을 하실 거예요. 천천히. 자, 이때 허리 꺾이지 않게 유의해 주실게요. 자, 마지막에는 버티기 10초 쭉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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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윗배 아랫배 조이면서 제자리로 스트랩 걸어주시고 이제 다시 두 번째 운동 들어갈 거예요. 자, 이번에는 어깨 후면 삼각근에 이어서 등척성으로 팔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 팔 90도 직각 양옆으로 팔을 펴기까지 가볼게요. 천천히 내쉬면서 후 쭉 팔을 펴주세요. 이게 아까 첫 번째 동작보다는 조금 더 힘들어요. 내쉬면서 후 양팔을 펴주면서 우리 2두와 3두 같이 힘이 들어가세요. 후 피고 마시며 천천히 가지고 와요. 내쉬면서 후 쭉 양팔을 피면서 어깨 후면 삼각근은 계속 등척성의 힘으로 펴면서 우리 엘보를 접었다가 펴주세요. 후 횟수 총 10번 진행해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프링은 처음에 근력이 약하신 분은 노란색, 난 근력이 괜찮다 하면은 우리 파란색 하나나 빨간색 하나 걸고 진행하시면 괜찮아요. 자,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게 반드시 코어 힘을 잡아주시고 네, 우리 골반하고 허벅지가 평평함을 유지해주세요. 후 엉덩이가 뒤로 빠지거나 앞으로 빠지지 않게 잘 유의해 주실 거예요. 마시면서 가져오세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운동 하실 거예요. 이번엔 어깨 운동, 우리 삼각근 운동 해볼게요.
팔을 귀 옆에 90도 직각으로 스트랩을 잡아 당기면서 놓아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내쉬면서 팔을 머리 위로 올려주실 거예요. 자, 머리 위로 올릴 때 우리 귀하고 어깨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목을 길게 최대한 빼면서 승모근이 올라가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올릴게요. 마시면서 팔 접고 내쉬면서 팔을 올려주세요. 이때 유의할 사항은 팔꿈치가 안으로 말리지 않게 유의해 주시면서 팔꿈치 양옆으로 벌리고 또한 손목이 안으로나 바깥으로 꺾이지 않게 일직선 유지해 주세요. 내쉬면서 올리고 마시면서 가지고 와요. 이때 우리 팔 90도 직각으로 열어 있을 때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등척성의 힘으로 등의 힘과 어깨 후면 삼각근의 힘으로 받쳐서 당겨주세요. 그 상태에서 우리 어깨 삼각근 운동을 진행하실 거예요. 마시며 갖고 오고 내쉬며 후 올려주세요. 너무 무리하지 않고 또한 허리가 꺾이지 않게 절대적으로 유의해주세요. 다시 제자리 갖고 오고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제이나에게 관심과 사랑 많은 부탁드릴게요. 안녕.